리더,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진정한 리더. 리더는 늘 다른 사람을 이끄는 사람이라 생각하지만 대한민국 육군의 리더는 다른 리더와는 다르다. 조국의 미래를 위한 위국 헌신의 길을 걷고 주어진 책임 완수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나보다 우리를 위한 상호 존중을 실천하는 진정한 리더 중의 리더. 강한, 자랑스러운, 함께하는, 스스로의 선택에 자부심을 가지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리더. 우리는 육군의 진정한 리더입니다.